마가복음 2장 14절에 보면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이 고대 그 교회 전승에 의하면 본문에서 나오는 이 마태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을 레위라고도 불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세관에 앉아 있는 이 마태를 부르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랬을 때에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 세무서, 세관에서 주로 하는 것이 무엇이죠? 아마 모든 사람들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은 농사 짓는 일로 인해서, 고기를 잡는 사람들은 또 고기 잡는 일로 인해서, 이 세무서에서 세관들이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 유대인이 됐든지 이방인이 됐든지 직업도 다양하게 창기가 됐든지 모든 사람들을 접촉하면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그런 일을 세관에서 하게 됩니다. 통행세를 내게 한다든가, 그 세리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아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생각 속에는 이 세리들이 너무나 많은 세금을 부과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또 세리들은 대부분이 부자였습니다. 세리들이 세금을 부과하고 그것을 걷어들이면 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세금의 일부는 로마에 세금을 바쳐야만 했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일로 유대인들은 세리를 아주 매국노, 아주 나쁜 욕설이 나오는, 세리를 만나고 싶지도 않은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세리 마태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 세리와 함께 음식을 드시는 거예요. 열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열받을까요? 우리는 깨끗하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열을 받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 열을 받는 거예요. 어떻게 제자들에게 직접 이야기는 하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 선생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어떻게 저리 세리와 함께 음식을 드실 수 있느냐? 자리를 같이 할 수 있느냐? 이것이 바리새인들의 생각에는 아주 기분이 안 좋은, 불쾌한, 어떻게 보면 좀 속상한 그러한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의 이름 가운데 마태복음 10장 2절과 3절에 보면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여기 보니까 세리 마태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마가복음 2장 14절에 보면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베드로나 안드레나 야고보나 요한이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세리 마태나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말씀에 순종하는 그들을 예수님이 제자로 삼으시고 그들과 3년 동안 동행하시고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들에게 직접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고 체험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시고 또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하시고 제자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을 제자들이 깨닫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지켜본 제자들이, 베드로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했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본질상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시다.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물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을 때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29절에 보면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절에 보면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라고 말합니다. 많은 세리 잔치가 벌려진 거죠. 이때까지 세리들에 대해서 누구도 호의적으로 대한 적이 없습니다. 항상 손가락질 당하고. 그 세리라고 하는 직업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동족들에게 있어서는 항상 비판의 대상이 됐는데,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르시고 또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삭개오의 경우도 보면은 너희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잔치가 벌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잔치가 우리 집에서도 여러분의 집에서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잔치가 벌어지는, 사람들을 초대하고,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고넬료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모시라고 하는 그 주의 사자의 천사의 말을 듣고 준비하는 것이죠. 베드로를 초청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는 거죠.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터치전도와 같은 것이죠.
주께로 다 모이는 것이죠. 초대하는 것이죠. 다른 세리들도 다른 죄인들도 다 초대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주께로. 누가 세리고 누가 바리새인입니까? 누가 깨끗한 사람이고 누가 죄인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들의 모든 죄를 십자가를 통해서 담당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용서받은 것이지요. 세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용서받습니다. 그랬을 때 얼마나 기쁨이 크겠어요. 예수님께 대한 감사함, 나를 소중히 여기시는 주님. 누구도 그런 적이 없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나를 소중하게 여기시는 주님. 주님이 나의 집에 오셔서 식사를 같이 하시다니, 나와 함께 하시다니, 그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 세리들을 초청하고 죄인들을 초청하고, 그러한 것이 못마땅한 사람도 있어서 바리새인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의사가 누구를 위해서 필요하냐라는 거죠. 의사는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오신 목적이 있습니다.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 죄인 중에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내 자신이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세리와 같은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꼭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다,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본질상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신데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집에 오신다, 내 안에 거하신다. 이것은 엄청난 역사입니다. 주님 오셨다. 우리가 모셔야 된다. 구원자가 오셨다. 우리가 구원자가 오신 그 일로 인해서 수가성의 여인처럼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간수가 주님을 이제 베드로를 만났을 때, 바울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이 이르리라. 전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 전도만이 우리가 살 길이고 전도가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든지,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손가락질하는 세리와 같은 사람이든지, 세리 자신들은 나름대로 얼마나 소중한 존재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소중합니다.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다 소중합니다. 정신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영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은 다 소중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누구는 더 가치가 있고 누구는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정하는 것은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꼭 필요하고 이런 사람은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갈라치기 하는 것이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는 나병 환자대로 소중한 사람이고, 거라사 광인이면 거라사 광인 나름대로 소중한 사람이고, 거라사 광인의 부모에게 있어서 그 아들은 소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가 자녀를 낳았다고 한다면 그 자녀에게 있어서 그 아버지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다 구원받아야 할 대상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4절과 5절에 보면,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했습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누구는 가치가 있고 누구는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가치가 있고 세리는 가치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면에서 보면 기도를 할 때 바리새인들이 훨씬 더 그 기도의 내용은 알차고 다른 사람에게 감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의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그 기도, 하나님은 그 기도를 더 소중하게 여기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세리와 창기가 주님의 구원의 대상이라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의 대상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가서 내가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사람에게 쓸데 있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참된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바라고 이 복된 소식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서 나로 인해서 우리로 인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로 더하여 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주께 나오게 하시고 주를 경배하며 예배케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하는 시종이 주께 함께 해주심을 감사하고 주님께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